잘 아시다시피 저는 TQQQ의 미친놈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 유튜브를 시청해 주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레버리지 ETF에 대해서 관심이 조금씩은 다 있으실 건데 3배 하기는 좀 그렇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2배 레버리지에 대한 질문을 정말 많이 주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국 댓글을 보면 SSO랑 QLD 둘 중 어느 걸 투자해야 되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명확하게 그냥 답부터 말씀드리면 자산 증식을 위해서 우리가 레버리지 ETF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QLD를 매수하는 게 맞아요. 여러모로. 자, 그런데 일단 가볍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SSO랑 QLD는요, 모두 2배 레버리지 ETF인데 추종하는 지수가 다르죠. 그죠? SSO는 S&P 500 2배, QLD는 나스닥 2배. 겉보기엔 비슷해 보이지만 이 내부 구조나 수익률이 완전 달라요. 그죠? 자, 그리고 제가 SSO 누가 물어보면 그냥 그 적금이다 그래요. 변동성도 낮고 박스권도 길고 대형 배당주 비중이 좀 높잖아요. 그죠? 그리고 속도가 느려요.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안정적인데 계좌가 막 공격적이게 불어나는 느낌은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딱 40대, 50대 은퇴하신 분들이 매수하기에 좋은 그런 느낌이에요. 또는 자기 자녀한테 돈을 좀 넣어줘야 되겠다. 아, SSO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어차피 우리는 S&P 500를 믿고 가는 거잖아요. 모든 투자의 기본 그 지수값이 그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그 정도 2배 레버리지는 아유, 현실적으로 괜찮아요. 그러니까 진짜 천천히 오르는 레버리지 ETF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근데 QLD는 완전 다르죠. 이게 진짜 2배 레버리지죠. 나스닥 기반의 기술주 성장주 중심의 변동성은 크지만 회복력이 강하죠. 근데 우리가 레버리지 ETF를 매수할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성장할 때 빡 올라가 줘야 돼요. 왜냐면 일일 변동성 때문에 계속 volatility 이슈가 생기니까 계속 주가가 떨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상승장 때 밀어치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나스닥 레버리지를 매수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금융주 레버리지라든지 에너지 섹터 레버리지는 안 한다고요. 그런 건 하면 안 돼요. 왜냐면 성장할 때 에너지가 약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진정한 2배 레버리지 ETF의 장점을 극대화한 이 ETF가 뭐냐? QLD예요. 그냥 정답지입니다. 제가 봤을 때 QLD는 그냥 무지성 매수해도 됩니다. 그냥 신경 쓰지 마. 내가 만약에 20대 초중반이다? 그냥 사세요. 물론 up and down은 굉장히 크고 큰 돈을 잃을 수도 있으니까 제발 천천히 분할 매수, 소수점 매수로 가시면 돼요. 자, 그리고 레버리지 ETF는요, 이런 비용이 많이 들어가요. 수수료뿐만 아니라 이런저런 cost를 생각해 보면 폭발적인 성장을 해줘야 그 비용을 우리가 상쇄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QLD를 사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장기 수익률을 backtest를 굳이 해보지 않아도 그냥 압도적으로 QLD가 더 큽니다. 여러모로 레버리지의 효율은 QLD가 훨씬 더 높습니다. 자, 그럼 SSO는 언제 좋냐? 적금처럼 그냥 매수하시는 분들한테 좋아요. 기술주가 별로 맞지 않고 회복력을 믿고 그냥 천천히 가고 싶다? SSO 사시면 됩니다. 자, 저는 QLD를 선택을 하죠. 당연히, 당연히. 왜냐? 평범한 삶을 바꾸기 위한 선택을 레버리지를 했으면 그 맛을 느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자, 둘 다 섞으시면 <laughs> 되게 좋아요. 그리고 천천히 매수하시고요. 그래서 SSO랑 QLD랑 고민을 하고 계신다. 그건 성향과 기질에 맞추셔야 돼요. 보수적이면 SSO 가시고요. 공격적이게 내가 한탕 해보겠다. 그러면 QLD가 좀 더 가깝다. 요 정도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너무 디테일하게 가지 마시고 너무 완벽한 투자하려고 하지 마세요.